이번 서울지역 자사고 재지정 평가에서는 학교 및 교육과정 운영에서 당락이 갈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탈락한 학교들이 자사고 지정 취지에 맞게 학교를 운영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특히 다양한 선택과목 운영과 선행학습 방지 노력을 평가하는 항목에서 다수의 학교가 감점을 받았습니다. 교육과정을 다양하게 운영하지 않고 수능 중심의 입시 위주로 운영한 게 문제였단 지적입니다.
교육과정의 다양화, 학교선택권 강화 이런 요소들을 설립 취지로 삼았기 때문에 오 년마다 그러면 어, 자사고들이 설립 취지대로 교육과정의 다양화를 위해서 학교를 운영하고 있는가가 평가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였고, 이번 평가도 역시 그 기준에 따라서 평가 지표들이 개발되고 실제 적용이 됐기 때문에.
절반에 가까운 학교가 재지정 평가의 문턱을 넘지 못하자 내년에 평가를 앞둔 학교들도 벌써 긴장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서울 지역 아홉 개 자사고를 비롯해 전국적으로 열다섯 개 자사고가 재지정 평가를 받습니다. 자사고뿐만 아니라 외국어고와 국제고, 과학고 등 특목고도 평가를 앞두고 있습니다.
다소 느슨하게 그 운영을 했다라면은 다시 한번 학교들은 설립 취지에 맞게 또 교육과정을 운영하도록 손을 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그런 노력이 없다면 올해와 마찬가지로 많은 학교들이 재지정이 되지 않겠죠. 그렇지만 앞으로 일 년이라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정부는 내년까지 운영성과 평가를 마무리한 다음 사회적 합의를 거쳐 고교체제 개편을 매듭짓겠다는 계획입니다. 고교체제 개편에 앞서 취지에 맞지 않게 운영되는 학교들부터 평가를 통해 걸러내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재지정 평가를 둘러싸고 교육청과 학교 사이의 갈등이 반복되고 있어 내년도 평가를 앞두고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EBS 뉴스 이상미입니다.